이 잠을 너무 많이 잔다, 이게 도대체 내가 무슨 문제가 있나 이제 이렇게 질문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잠이 많은 걸 우리가 과다수면증이라고 합니다. 영어로는 Hypersomnia라고 하고요. 잠이 많다는 거죠. 어, 잠이 많은 가장 흔한 원인은요, 어, 수면 부족입니다. 내가 어젯밤에 잠을 네 시간도 못 잤어요. 그럼 낮에 쉴 새 없이 졸립니다. 어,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면시간을 늘리면 되는 거고요. 어, 근데 정말 내가 충분히 자고 있음에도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졸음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면 우리 뇌 속에서 예, 각성 물질이 덜 나오는 그런 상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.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이제 기면증이 있습니다. 기면증은 우리 뇌 속에서 만들어져야 될 각성 물질이 덜 만들어져 생기는 질환이고요. 그 결과로 인해서 이제 낮 동안에 졸음을 어, 겪는 것이죠. 음, 실제로 이제 기면병에 대한 연구를 보면 음, 뇌 속에 각성 물질이 이제 하이포크레틴이 덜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졸음은 좀 상대적이에요. 정말 많이 졸리는데도 나는 안 졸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. 많이 졸리는데도 불구하고, 어, 또, 어, 어려움을 잘 모르는 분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, 어, 상대적으로 느끼는 졸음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으로는, 어, 수면다원 검사, 그 다음에 주간 검사 등을 통해서, 어, 졸음의 정도를 우리가 이제 측정하는, 어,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이 검사를 통해서 이제 확진을 할 수 있고요. 특히 이제 기면병으로 진단이 되면, 어, 복용했을 때 졸음을 조절해주는 그런 약물을 이제, 어, 처방받아서 드실 수 있고, 그 경우에 이제 일상생활이 어려움 없이 잘 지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석 달 이상 지속되는 졸음이 있을 경우에 기면증, 과수면증에 대한 검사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